1. 지표 발표. 지표 발표? 오늘 미쳤지 않습니까? 요 엄청 상승했어요 지금. 어제 우리가 봤을 때만 해도 24,200대였는데 지금 24,700대예요. 아니 일론 머스크가 화성 가는 걸 원했는데 이 아저씨 나스닥에 대신 화성 가고 있네? 야, 먼저 가서 뭐 사전 답사하는 거야 화성에? 야 대단하다 너도 진짜.
대체 어디까지 가려고 이럴까요?
오늘 조심해야 되는 게, 아 많이 올라왔겠지, 이제 매도 봐도 되겠지, 이런 아니란 생각을 하다가 뺨 따고 두 대 맞을 수도 있습니다. 놀부 마누라가 때리는 뺨 따라고 아니고 타이슨이 직접 두 주먹을 끼고 너클을 딱 받고 주먹을 빵빵 때리는 그 뺨 따구예요. 조심하세요. 손절 잘 잡아야 됩니다. 매도 들어갈 때는 역매매예요. 대신에 빠지면 로또 당첨보다 훨씬 기분 좋지.
저는 지금 600 매도입니다.
600도요? 지금 730인데? 야, 벌써 지금 심해에서 수영하시는 분이 계셨네. 요단강에 수중탐사가 패키지가 나왔다고 하던데 그 아사히님이 먼저 사전 답사를 가셔버리면.
노엘님, 저는 606 매도에 물려 있어요.
도와주세요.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하이라이트 영상 좋아요가 안 눌러져서 파일 공유는 안 해드리지만 중요 내용 공유는 해드릴게요. 현재 나스닥 선물은 24,700 위에 위치해 있고 바로 위에 24,750 콜 매물이 집중되어 있어 단기 핵심 저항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면 첫 번째 목표는 25,000입니다. 그리고 추가 상승 시에는 25,500까지 열려있는 구조예요. 1시간 봉 기준 피보나치 확장으로 보면 25,490이니까 25,000이 열리면 피보나치 확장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목표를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반대로 24,750에서 저항을 받고 눌린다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24,500 지지선입니다. 이 자리가 무너질 경우에는 24,000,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23,500까지도 조정 가능성을 열어둬야 됩니다. 즉 현재 시장은 24,750 저항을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눌림이 나오느냐가 다음 방향성을 결정할 핵심 구간일 것 같네요. 무리한 역식 매매는 하지 말고 다들 제가 알려드린 자리 다 체크해 놓으셔서 매매하실 때 참고하세요.
그리고 약 1시간 뒤.
자, 750짜리 다 왔습니다. 이제 봅시다. 한번 냉정하게 봅시다.
근데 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시장의 예상대로 25bp 금리 인하가 발표를 했기 때문에 발표만 보면 이미 충분히 반영된 내용이라 크게 안 움직였어야 정상이에요. 그런데 기자회견에서 파월이 추가 인하 여지를 열어둔 발언을 하면서 기대감이 증폭된 거죠. 즉 연준이 확실히 인하 사이클에 들어갔다는 신호로 받아들인 겁니다. 그리고 직전까지 개인 포지션도 매도 쏠림, 숏 포지션이 많이 쌓여 있었어요. 발표 직후 위로 강하게 당기자 숏 커버링이 대량으로 발생하면서 상승이 가속된 거죠. 옵션 데이터에서도 콜 스코어가 증가하고 풋 약화로 매수 방향 유동성이 늘어난 상황이에요. 언제든지 물어봐요, 쪼꼬바님. 나는 쪼꼬바님 좋아하니까. <laughs> 자, 짧고 굵게 매도 한 번 더 가볼게요. 744.50 매도, 750 라인이 저항으로 보고 콜옵션이 좀 많이 잡혀있는 자리고 1분봉과 2분봉에서 눌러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짧게 들어간 거예요. 다들 손절 잘 잡으십시오.
청산. 일단 여기까지. 아, 200만원 보는데 개 떨린다. 그래도 다행히도 50짜리에서 저항을 맞긴 맞았어요. 그러면 일단 1차적으로 저항이 잡힌 겁니다. 그럼 다시 또 도전해서 또 750이 또 저항이 잡힌다. 그럼 저항을 확인한 거겠죠. 그러면 매도세로 살짝 볼 수가 있는 거죠. 아직까지는 첫 번째 저항이라서 좀 두근두근 돼가지고 못 잡고 있겠어. 거의 막 핥았죠. 나스닥 뻘따고 한번 핥고 그냥 <laughs> 나왔지. 5, 4, 3, 2, 1. 지표 발표. 지표 발표? 아이, 본장 보자. 아이씨. 자, 이어서 매수 한번 더 가볼게요. 666.75 매수, 662 옵션으로 마디값이기 때문에 진입을 했어요. 자, 여기까지만 볼게요. 자, 일단 750만원에 마감하겠습니다. 짧고 굵게 지금 하고 있어요.
와, 이걸 말아올리네.
옵션 데이터에 662 마디값이었어요. 거기가 풋 지지도 있는 자리라서 그래서 제가 들어갔죠. 자, 지금 650 지지 확인했고요. 고점 750 확인했습니다. 여기 안에서 지금 100포인트에서 놀고 있어요. 그러면 650을 지지하면 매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730, 750, 800을 볼 수가 있고, 650이 깨진다면 600, 550 순차적으로 날아갈 겁니다. 650이 가냐 750을 가냐 잘 두고 보시고요. 본장 1분 30초 전입니다. 다들 본장 화이팅! 자, 매수 한번 더 가볼게요. 606.25 매수, 607 마디값 지지라서 일단 제 마디값 자리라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round figure 자리도 있죠. 자, 이어서 9계약 정리하고 일단 한 계약 홀딩 해볼게요. 자, 일단 저는 여기서 정리할게요. 한 계약도 더 가는 건 욕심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한 계약으로도 지금 자리는 200만원을 만들 수 있는 자리예요. 계약수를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한 계약으로 얼마를 만들어낼 수 있냐, 그런 자리를 찾아서 매매하면 편합니다.